안녕하세요. 오늘 분석해볼 기업은 코스모 신소재입니다. 코스모 신소재는 기능성 필름, 이차전지 양극재, 토너, 토너용 자성체 등을 제조 판매하는 사업을 영위하고 있습니다. 매출 비중은 이차전지 양극재가 팔십육 퍼센트로 가장 크게 차지하고 있고요. 월봉 한번 차트 보시면 이제 과거에는 주가에 어떤 큰 변화는 없던 기업이었는데 이천이십 년도부터 가파르게 성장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제 장기 투자로도 굉장히 좋은 기업이 됐고, 뭐 단기로 보셔도 중기로 보셔도 충분히 어떤, 어, 기간에 상관없이 좀 수익을 낼 수 있는 이런 종목으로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특징이라고 하면은 이제 장기적으로 좀 고성장이 기대가 되는 종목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그래서 좀 장기 투자에 조금 더 유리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일봉으로 다시 돌아와서 최근에 가파르게 이렇게 좀 상승하고 있습니다. 있는 구간이 되겠고, 이제 앞으로도 우리가 계속해서 좀 저점과 고점을 올려가면서 상승하는 이런 흐름이 이어질 수 있을지 분석을 좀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고요. 여러분들 이제 대부분 다 수익 구간으로 판단이 됩니다. 하지만 이제 단기적으로 잘못 들어가서 어 이렇게 급등하는 구간에서 물리신 분들 제외하고는 일단 수익권으로 판단이 되는데, 어쨌든 수익권에 계신 분들, 물리신 분들 모두 이제 향후 어떤 식으로 좀 대응을 해나가야 될지, 그리고 목, 목표가는 또 어떤 식으로 봐야 될지, 어디까지 봐야 될지 분석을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수급 상황입니다. 한 달 기준으로 개인과 기관이 팔았고요. 외국인이 사주고 있습니다. 다만 어떤 뚜렷한, 어, 계속해서 산다든지 판다든지 이런 흐름은 없어요. 그러니까 개인, 외국인, 기관 모두 사고팔고를 좀 반복해주고 있어요. 다만 한 달 기준으로 봤을 때는 이제 개인이 많이 팔았고 외국인 좀 많이 샀습니다. 자, 이어서 공매도 비중 살펴보시면요. 어, 크게 뭐 걱정할 건 전혀 없어 보입니다. 거의 제로에 수렴하고 있고, 높을 때도 뭐 이 퍼센트대이기 때문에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대차잔고도 과거에 비해서, 어, 조금 내려왔고요. 큰 변화는 없습니다. 워낙 공매도 비중이 더 없다 보니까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자, 이어서 재무제표 분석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천십팔 년도 매출부터 확인해 보시면요. 오천삼백, 이천사백, 이천. 이때는 좀 역성장했어요. 안 좋다가, 자, 개선세가 들어옵니다. 삼천, 사천팔백, 팔천사백. 갈수록 기울기가 가팔라지고 있어요. 그래서 최근에 매출 상황 삼 개년도 계속 좋아 보이고 있고, 영업이익도 보시면 한번 눌렸습니다. 적자까지 기록을 했다가 이후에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백이십, 이백십, 삼백이십, 올해 삼백팔십까지. 그리고 당기순이익도 마찬가지로 자, 적자를 기록했다가 계속해서 꾸준히 올라주고 있고, 다만 이제 올해는 조금 눌리긴 합니다. 작년에 비해서. 하지만 그래도, 어, 전반적으로 실적 자체는 괜찮다. 그리고 향후에 오히려 올해도 괜찮지만 향후에 더 가파르게 성장할 것으로 지금은 예측이 되고 있어요. 그 기울기가 점점 가파라지고 있는 이런 고성장할 수 있는 그런 기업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부채 비율 살펴보시면요. 백육십, 칠십, 백, 육십, 칠십, 백. 그래서 어쨌든 좀 과거엔 조금 높을 때도 있었지만 전반적으로 백 근처에서 백 혹은 백 조금 아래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일단은 뭐 부채 걱정은 크게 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알오이 보시면요, 십이, 과거에 괜찮았고, 이제 적자, 그리고 칠, 구, 십이, 칠. 어쨌든 뭐 작년이 조금 더 좋았어요, 수익성은. 그래서 작년이 오히려 수익성은 더 좋았고, 이제 당기순이익이 올해는 좀 눌리다 보니까 알오이는 좀 내려옵니다. 그래서, 어, 이제 수익성은 조금 아쉽지만 이제 향후에 좀 더 기대되는 수익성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주당 순이익도 뭐 알오이와 마찬가지 흐름으로 좀 보시면 되겠어요. 작년 대비해서는 조금 떨어집니다. 자, 그리고 좀 아쉬운 점은 이제 배당이 없어요. 과거에도 없었고 올해도 배당은 없을 것으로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다만 이제 주가가 굉장히 크게 크게 뛰는 기업이기 때문에 충분히 주가로 좀, 어, 이제 시세 차익을 낼 수 있는 종목으로 판단이 됩니다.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마지막으로 올해 추정 피이알은 이십, 이백육십오 점 팔삼 배, 피비알은 십칠 점 팔구 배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주가 value 상황은요, 지금은 살짝 고평가돼 있어요. 그래서 지금은 약간 비싼 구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동사 관련 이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스모 신소재는 엘지화학과 내년 사월까지 삼천삼백팔억 원 규모의 공급 계약을 체결했다고 이제 지난 이십이일 공시가 됐고요. 어, 최근에 가장 큰 이슈로 좀 대두가 됐죠. 그래서 계약 금액은 이제 최근 매출액 대비해서 육십팔 퍼센트 정도 되고, 이렇게 엘지화학의 동사가 공급하는 제품은요, 이 니켈 함량 팔십 퍼센트 이상 엔씨엠에이 양극재인 것으로 이제 알려졌고, 이를 엘지화학에 공급하는 것은 이제 처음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공급 물량 규모는요, 오천에서 육천 톤이고요. 이번 공급을 시작으로 해서, 어, 엘지화학에 공급하는 물량은 점점 더 확대될 전망이라고 하니까 기대해봐도 좋겠죠. 그래서 업계에서는 이천이십오 년까지 공급 규모가 최대 사만 톤에 이를 것으로 추정을 하고 있고, 어, 이천이십오 년까지 예상 영업이익 연평균 성장률은 백이십육 퍼센트로 양극재 기업 중 가장 성장폭이 클 것이라고 점쳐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리고 셀 메이커들이 증설을 서두르고 있고, 신재생 에너지 쪽으로 에너지 저장 장치 물량도 상당히 커지고 있기 때문에 양극재 수요는 앞으로도 좀 탄탄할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현재 코스모 신소재의 양극재 생산 능력은 연 삼만 톤 수준으로 내년에는 십만 톤, 그리고 이천이십칠 년에는 십오만 톤까지 늘어날 예정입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내용인데요. 신, 이제 코스모 신소재는 유월 중 전구체 공장을 완공할 예정에 있습니다. 이 전구체는 양극재 내에서 원가 비중의 약 칠십 퍼센트를 이제 차지하는 가장 좀 중요한 소재로 판단이 되고 있는데, 어쨌든 지금까지 계속해서 대부분의 이런 전구체를 중국으로부터 이제 수입을 해왔습니다. 거의 대부분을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자체 생산을 좀 하게 되면 비용이 이십 퍼센트가량 저렴해지고, 그리고 가격, 그러다 보니까 가격 경쟁력이 생기겠고, 또한 기술 유출의 우려까지 없게 되면서 굉장히 좀 어드밴테이지가 많아질 것으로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최근 이슈는 여기까지 말씀드리겠고요. 전반적으로 어쨌든 업황도 괜찮고 앞으로의 이런 전망도 좀 괜찮아 보입니다.
자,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투자 전략 말씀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신규 진입에 있어서는 두 가지 의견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좀 짧게 보고 들어가실 분들은 반대 의견 드리고요. 좀 길게 보고 가실 분들, 장기로 가실 분들은 그래도 충분히 좀 진입은 가능한 구간으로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어쨌든 분석에 따르면은 재무제표에 따른 이런 분석적인 내용에서 어, 근거했을 때는 지금은 비싼 구간은 맞아요. 지금 고평가 구간은 맞는데 어쨌든 향후에 이런 재료들이 좋기 때문에 음, 지금은 이제 장기적으로 봤을 때 싼 구간이 될 수 있다라는 측면에서 장기 투자하시는 분들까지만 어, 긍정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 신규 진입은 두 가지로 말씀드리겠고요. 이제 보유자분들 이제 수익이 많이 나고 계실 텐데 어디까지 보시냐면요. 자, 장기로 안 보시는 분들만 하, 어, 한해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십삼만 원. 이십삼만 원까지 딱 보고 나오시면 될 것 같고, 장기로 보시는 분들은 사실상 의미가 없어요. 여러분들 일 년이고 이 년이고 계속해서 가져가는 기업이기 때문에 이 종목은 장기로 볼 때는 여러분들이 목표 주가를 잡는 거는 정말 정말로 의미가 전혀 없죠. 그 안에 이슈들이 어떤 이슈가 나올지 모르는데 지금 뭐 일 년, 이 년, 삼 년 이런 목표 주가를 잡는다? 절대 의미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냥 홀딩만 하시면 돼요. 다만 장기 투자하시는 분들은 계속해서 뉴스 체크하시면서 업황에 문제는 없는지, 기업의 어떤 악재는 없는지 그것만 체크하시면서 계속해서 가져가시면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이제 위에서 단기적으로 물리신 분들, 제가 맨날 말씀드리는 내용이지만 이렇게 급등할 때는 무조건 손절가 잡고 들어가시는 거고, 웬만하면 어, 좀 이제 메리트 있는 구간에서 항상 들어가셔야지 수익이 날 수 있는 겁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어쨌든 잘못 들어가서 물리셨더라도 크게 걱정할 구간은 아니에요. 여러분들 일단 목표 주가 제가 이십삼만 원까지는 그래도 좀, 어, 수월하게 이렇게 큰 어려움 없이 올라올 거라고 판단은 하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올라왔을 때 여러분들이 뭐 여기서 정리할 것인지 이제 거기서 저, 여러분들이 결정하시면 될 것 같아요. 굳이 물 타고 뭐 이런 거 안 하셔도 됩니다. 자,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오늘 전략은 여기까지 말씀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주말 잘 마무리 하셨는지 모르겠는데 다음 주 장도 어, 좋은 흐름 좀 이어갔으면 좋겠고, 최근에 장이 조금 눌렸는데 어, 다음 주엔 좀 더 나은 장이 돼보길 바라보면서 여러분들도 화이팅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도 좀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